자, 오늘 한 부분 사과 본문 수업이지? 여기서부터지? 결석한 학생도 있고, 그 다음 본문 내용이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꼼꼼하게 쌤이 한번 다시 해볼 테니까 필요한 사람은 다시 잘 들어. 너희들이 듣다 안 듣든 쌤이 할 의무이기 때문에 하는 거야. 자, in June 1969, 1969년 6월에 여기서 이제 달 앞에 전치사 in이 붙은 거니까 이것도 on 쓰면 안 되고 the polluted river, 오염된 강이기 때문에 이런 거 보고 우리가 완료, 수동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Ed 형태, ing 형태는 안 된단 말이야. 자, caught fire, 오염된 강이 불길에 사로잡혔다. 쉽게 얘기하면 뭐야? 오염된 강에 불이 붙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The likely cause, 요거는 지금 가능한이라는 뜻이야. 즉 그 화재의 가능한 원인. 이거 원인은 뭐였냐면 burning flare, burning이잖아. burnt 쓰면 안 돼. 그래서 불타는, 타는 불꽃 이렇게 하면 되겠지? 타오르는 불꽃. 근데 또 여기 또 ing야. 잘 봐. Falling from a train. 기차에서 떨어지는 불타오르는, 타오르는 불꽃이었다. 근데 콤마 계속적용법이지? Which, 그것은 set fire. 자, 불을 붙였다 이거야. 여기서 그것은 뭘 가리켜? 결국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And it set fire. 어디에? 기름에 흠뻑 젖은 폐기물에, 그치, 불을 붙였다 이거지. 근데 어디 아래에 있는? 다리 아래에. 다리 밑에 기름에 흠뻑 젖은 폐기물에 불이 붙었다. 이 set은 동사가 지금 과거형이야. 이게 요 변화형이 다 똑같아. Set, set, set 이렇게. 자, 그 다음 at that time, 그 당시에 few는 거의 부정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 거의 사람들, 어디? 클리블랜드의 사람들은 cared, 신경 쓰지 않았다는 거지. 뭘 신경 쓰지 않았겠어? 요거.
강에 불이 붙은 거, 그 화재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았다. 근데 이 이유가 나오죠. This was because, 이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면 fires, 화재들은 had been recorded, 기록이 됐었던 거죠. On the Cuyahoga, 쿠야호가에서 기록이 됐었다는 거지. more than은 이상이야. 10 times before. 10 times는 10번이라는 뜻이야. 전에 10번 이상 쿠야호가에서 기록됐었기 때문에, 즉 너무나 자주 일어났기 때문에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긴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이거 문법이야. 콤마 나오지? 이거 접속사지? 요거 them을 뭘로 바꾸면 틀려? which로 바꾸면 틀린다. 근데 그 여기서 them은 뭘 가리키냐면 요걸 가리키는 거야. 10번 이상의 화재들 중 몇 개는 had been much worse. 시제 중요하지. 훨씬 더 심각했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긴 거란 말이야. 즉, 그 오염된 강에 불이 붙은 거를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지금까지 내용 이해되나 봐봐. 요건 이제 쌤 생각에는 이게 순서 배열 문제도 되게 좋아. 그 다음에 또 얘기하겠지만 어법 문제도 되게 좋아. Worse는 당연히 뭐의 비교급이야? Bad의 비교급이 worse야. 그러나 연결어구 나왔네. 자, 밑에 찾아볼까? 연결어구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In fact. 그렇지. 이런 거 조심하셔야지. 자, 그러나 it wasn't long before. 머지않아 이런 뜻이야 이게. 아이고, 두껍네. 머지않아 해석하는 패턴 알려줄게. 머지않아 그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 1969년의 화재는 became famous, 유명해졌다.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별거 아니라고 판단했는데 머지않아, 얼마 되지 않아 1969년 화재가 유명해졌대. 이 became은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이라는 게 뭐냐면 주어, 동사, 보어야. 이게 보어란 말이야. 보어 자리는 부사가 나올 수 없어. 즉 다시 말해서 여기 ly 있으면 절대 안 된단 말이지. 자, 유명해졌는데 this, 근데 유명해진 이유가 뭐냐면 뭐 덕분에? thanks to, 이거 같은 말 안 쓸게. 뭐 덕분에? an article, 한 기사야. 근데 기사 입장, 신문 기사 입장에서는 간행되고 발행된 거니까 요거 publishing 하면 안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In Time Magazine. 즉 타임 매거진이라는 어떤 유명한 잡지 있잖아. 미국 잡지. 거기에서 발행된 기사 덕분이었다. 근데 그 해, that year. 이렇게 되겠지. 그 기사는, 타임 매거진 기사는 다 특종으로 다뤘다는 거죠. feature가 동사야. Shocking. 요거는 챙겨야겠지. Shocked 쓰면 안 되겠지.
충격적인 사진 한 장을 특종으로 다뤘대. 불꽃들 그리고 연기. 근데 어떤 연기야? Rising이지. 솟아오르는. 어디로부터? 강으로부터. 근데 있잖아. 또 but이 나오지? This. 여기서 this는 뭘 가리킨다고 했어? 앞 내용을 가리켜 항상. 즉 타임지에서 특종으로 다룬 충격적인 어떤 불꽃과 강에서 떠오르는 연기의 사진. 이것은 not a photograph. 사진이 아니었대. 즉 1969년 화재의 사진이 아니었대. 콤마 which 그것은 and it 그것은 즉 1969년의 화재는 was put out 무슨 뜻이야? 진압되었다는 거지. 꺼졌다는 뜻이야. 너무나 쏘다 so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That 찾으면 되겠지? 너무나 빨리 꺼져서 이것도 지금 부사잖아. 이 부사가 지금 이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다시 말해서 quick 쓰면 틀린단 말. 너무나 빨리 꺼져서 nobody는 전체 부정이야. 아무도 took a picture of it. 즉 1969년 요 화재의 사진을 찍지 못했다. 사진을 찍을 수 없었던 이유. 1969년의 화재의 사진을 찍을 수 없었던 이유. 너무나 빨리 진압돼서, 너무나 빨리 꺼져서. 사실 여기서 it은 또 뭘 가리키겠어? It was a picture of a much worse fire that had occurred on the river several years earlier. 여기서 it은 다시 뭘로 돌아가겠어? 자, 요 it은 타임 매거진에서 특종으로 다룬 여기 있죠. 여기 있죠. A shocking photograph of flames and smoke rising from the river. 그치? 요것은 어떤 사진이었냐면 훨씬 더 심한 사진이었다는 거지. 심한 화재, 훨씬 더 심한, 비교급 강조, 심한 화재의 사진이었다. That had occurred on the river several years earlier. 여기서 had occurred 시제가 무조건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시제. 여기서 시제는 가정법이 아니라, 아이고 미안. 이거는 과거 완료 시제. Had 플러스 pp. On the river several years earlier. 몇 년 전에 그 강에서 일어났었던 어떤 훨씬 더 심한 화재의 사진이었다.
Still, 여전히 the image, 그 이미지는 had a great impact on. 여기서 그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겠어? 타임 매거진에서 다룬 그 엄청난 화재의 사진이겠지. 근데 조심할 거 뭐야? 그 화재의 사진은 1969년, 즉 다시 말해서 요거 1969년에 The Polluted River Caught Fire, 이 화재는 아니란 말이야. 뭔 말인지 알아? 잘 봐야 돼 이거. 여전히 그 이미지는 그 이미지지. Had a great impact on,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쌤이 여기까지 수업을 했었어요 오늘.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설명을 좀 많이 했는데 여기서 쌤이 문법적인 것만 파란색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 Polluted, 그 다음에 burning, 그 다음에 falling, 그 다음에 콤마 which, 물론 콤마 which 다음에 that이나 what은 쓸 수 없다고 했고 set은 과거동사, 그 다음에 oil soaked 요것도 ing 안 돼. 그 다음에 few, few를 a few로 바꾸거나 little로 바꾸게 되면 이것도 어법상 틀린 거야. 그 다음에 this가 가리키는 거 대명사 파악도 잘해야 돼. 그 다음에 because 접속사, because of 안 돼. 그 다음에 요거 had been recorded 과거 완료 수동태라는 거야. 과거 완료 수동태. 그 다음에 요건 분명히 바꿔서 나온단 말이야. 요거 쌤이 이제 현장에 설명했었는데 콤마 접속사 them이 맞는데 A가 and가 사라지잖아? And가 사라지잖아? 그럼 뭘로 바꿔야 돼? 이 them을 당연히 which로 바꿔야 된다. 그 다음에 요것도 시제 had been 과거 완료 연결어구 챙기고 여기 연결어구 사실은 챙기고 됐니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요거 해석 잘 보고 머지않아 1969년 화재는 유명해졌다. 그리고 요거 부사 ly 안 된다고 했고 thanks to 뭐 이렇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 rising이라는 동사는 얘들아 자동사야. Rising. Smoke rising from the river. But 그러나 this was not a photographer. 그래서 이거 rising도 사실상 이거 좀 간단하게 한번 써볼게 쌤이. Rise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상승하다 오르다라는 뜻이거든. 요거의 과거형이 rose야.
그 다음에 risen, risen. 요건 자동사. 근데 타동사가 뭐가 있냐면 raise야. 이것은 뭔가를 들어올리다, 누구를 키우다, 뭐 이런 뜻이야. 뭐 재배하다는 뜻도 있어. 그 다음에 raise, raised, raised야. 요거 구별해줘야겠죠. 지금 rising이야. 다시. 그 다음에 이렇게 this 같은 거, this 같은 거, 그 다음에 it 같은 거. 이거 분명히 가리킨 거 나온단 말이야. 이해돼? 현장에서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해줄게, 쌤이. 그 다음에 여기 콤마 which 또 나오죠. 콤마 which was put out, was put. 요건 지금 수동이야. 수동태야, 수동태. 그쵸? 불이 꺼지고 진압된 거야. 진화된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진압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쌤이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This was not a photograph of 1969 fire, comma which was put out so quickly that nobody took a picture of it. 자, it이 가리키는 것도 알고 있어야지. 요거는 무조건 서술형 대비 가능성이야. 서술형 대비, 서대비. 쌤이 외워서 너희도 외웠나 확인할 거야. In fact, 사실 또 it이죠. It was a picture of a much worse. 훨씬 더 심각한 화재의 사진이었다. 근데 that occurred, 발생했었던 강에서 several years earlier. 즉, 몇 년 전에 그 강에서 발생했었던 훨씬 더 심각한 화재의 사진이었다. 뭔 말인지 알겠죠? 몇 년 전에 그 1969년 전에 있었던 화재보다 더 심각한 화재의 사진이었다 이거죠. Still, 여전히 그 이미지는 had great impact on people. 즉 다시 말해서 이게 좀 약간 지금 뭐에 관한 얘기야? 어쨌든 간에 사진이야. 즉 화재 사진이지. 근데 1969년 그 여기서 시작한 이거 있지. 이 화재의 사진은 아닌데 그 전에 있었던 훨씬 더 심한 화재의 사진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 이 사진 한 장으로 보고, 그치? 사람들이 이제 인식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뭘로 이어진 거야? Around that time, 그 시기 그 무렵 봐봐. 태도. 미국인들의 태도는 뭐에 대한, 환경 문제에 대한 태도는 봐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지, 환경 문제가. 이 사람들이. 산업 발달이니까 좋은 거야. 강 오염됐어. 뭐 이렇게 생각했잖아. 근데 그 환경 오염 문제들에 대한 미국인들의 태도가 was starting to change, 바뀌기 시작하고 있었다. 요건 다음 시간에 다시 할게.